존경하는 구미시민 여러분, 저는 LG화학 2차전지 양극재 공장의 구미형 일자리를 성공적으로 유치했습니다. 저는 구미를 중심으로 대구, 경북, 포항을 잇는 2차전지 벨트를 만들 것입니다. 또 있습니다. 구미와 대구를 연결하는 로봇 산업 벨트를 만들 것입니다. 구미 3공단을 대구, 경북 로봇 산업 벨트의 제조 거점으로 만들겠습니다. 구미 3공단 삼성 가전로봇 공장 유치 공약은 대구 로봇 관계자와 함께하는 공약입니다. 대구의 로봇 산업 학계와 기업계, 정치인들도 구미의 삼성 가전로봇 제조 공장이 유치되기를 강력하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작년에 대구를 로봇 산업 거점으로 키우겠다는 구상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대구 로봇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는 대구 인근 구미에 삼성과 같은 대기업의 가전 로봇 제조 공장이 들어와야 시너지 효과가 생긴다는 것이 대구 로봇 관계자들의 판단입니다. 삼성 로봇 공장을 3공단에 유치할 때 대구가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입니다. 대구의 지원을 이끌어내겠습니다. 구미는 가전 로봇 공장의 최적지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노력해서 구미에 5G testbed 사업을 유치하였기 때문입니다. 가전 로봇은 5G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기술의 총체입니다. 저는 5G testbed 예산을 확보할 때 판교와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구미가 5G 대표 도시가 되었습니다. 여당 지도부와 청와대의 지원을 이끌어내겠습니다. 총선이 끝나면 삼성 최고 경영진과 협력관계를 구축하겠습니다. 20년 만에 경북민주당 국회의원이라면 재선이 아니라 3선, 4선의 힘을 갖게 됩니다. 삼성 가전로봇 공장을 3공단에 유치하려면 여당 국회의원 김현권의 힘이 필요합니다. 3공단에 삼성 로봇 공장을 유치할 수 있도록 구미 시민께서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